네, 안녕하세요. 지훈입니다. 팬클럽을 오픈을 하고 이제 많은, 많은 분들이 이제 팬클럽명을 써주셨는데 어, 일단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제가 그 중에서 몇 가지 좋은 것들을 이렇게 추려와 봤는데요. 네, 제가 한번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는 메이고요. 두 번째는 메모리, 그리고 세 번째는 윙집이고요. 네 번째는 Cherish, 다섯 번째는 주피터고요. 여섯 번째는 위티, 일곱 번째는 마음이고요. 마지막 여덟 번째는 트위니라는 팬클럽명입니다. 네, 어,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이쁘고 뭔가 제가 마음에 드는 팬클럽명은 바로 번째. 자, 맥스야, 너가 팬클럽명을, 너의 최애 팬클럽명이 뭔지 골라줘. 맥스 출동! 딴. 응? 어? 간다. 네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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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여기 어디 뭐가 있을까? 여기 뭐가 있을까? 뭐 자꾸 왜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맥스 어떤 거야?
몇 모르겠어요.
몰라? 유유히 떠나갔습니다, 그는. 제가 마음에 드는 팬클럽명은 바로 첫 번째 메이라는 팬클럽명인데요. 어, 뭔가 함축되어 있는 의미도 많은 것 같고 어, 또 저와 관련되어 있는 네, 그런 팬클럽명인 것 같아서 메이를 선택했습니다. 네, 우리 메이 여러분, 앞으로도 좋은 추억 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